아유. 가만있어, 대박이야. 아이고. 대박이 올라와. 아따. 아이고, 자꾸 만지돌락하네. 아따. 잘생겼다. 이제 대박이 구 개월이제. 아이고, 구 개월이다, 대박아, 이제. 아이고. 안녕하세요, 캐라, 대박이. 아이고, 대박이, 안녕하세요, 캐라. 우리 대박이는 구 개월 중이에요. 대박이. 안녕하세요, 캐라. 아이고. 대박 다시 올라와. 아이고, 좀 이따 가자. 아하. 애기라서 아직까지 안기는 거 얼마나 좋아하는지. 아이고. 즐거운 아침. 하루도 즐겁게 보내세요. 운동 나세요. 음.